어?
아, 언니?
여자 삼각형.
근데 너는
아.
오늘 안 찍네.
잘 받는다, 둘 다. 아!
말하자 말자.
아, 칭찬하면 안 돼.
뒤에도 너무 잘
아우, 막 터질만해.
언더까지 기다렸다가 승아도 기다렸다가.
어. 우리 회장님이랑 지연이랑
아니, 일으켜줘.
아,
일으켜주라고.
경진이.
아, 진짜.
아, 아따마 진짜 빵 친다 진짜.
저렇게 치는 거 엄청
진짜 발도 저렇게 빠른.
어. 와! 아, 간지난다. 경기 간지난다.
저게 제일 멋있는 거야.
어, 대각 드롭 이런 거.
이렇게 받아야 돼.
너는 금방 할 것 같은데?
이렇게 하는데 이걸 살짝 틀어서
여기서 드롭을 이렇게 하듯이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.
앞으로도 힘 빼기 힘들어 죽겠는데 옆으로.
<laughs> 아, 언니는 진짜 이게 언더로 진짜 잘 어울리지, 포언더.
이게 언더
저희 제일 부러워. 맞아, 포언더 같아.
딱 언니는 딱 옆으로 딱
어.
이게 되냐고.
민지랑 언니가 포언더를 참 잘해.
민지도 잘하더라. 아, 오늘 팬티가 이상하네. 자꾸 가운데 껴서 집중을 못하겠다고.
어. <laughs> 신에 뭐가, 신에 뭐가 낀다고 할까?
집중을 못하겠다고.
<laughs> 이에 뭐가 낀다고 할까? 아, 바람을 가르는 소리. <laughs> 아, 저렇게 힘들게 받을 일이냐고. 너무 웃긴다.
둘이 체형이 비슷하네.
누구?
길고 짧고.
<laughs> 아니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자기가 못 친 거에 대해서 지금 화가 났어, 그냥. 회장님 언제예요? 전 회장님? 다음이에요.
아, 지현이 치기 좋게 주라.
어? 저희는 안 해요? 저희도 여왕초보인데 연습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좋게 주라고.
그럼 회장님한테 때리면 되죠?
나 지연이
내한테는 때리지.
어, 회장님한테 때리고 지연이한테 밀어주고.
지현이 칠 때는 지현이 몸 안쪽으로 치고.
아, 알겠습니다.
그만큼은 좀.
아, 저희는 잘 못하는데
너는 그런 실력이 되나?
능력 그렇게 칠 능력이 안 돼.
최대한 해볼게. 그러니까 안 돼, 나도.
<laughs>
너가 그런 실력이 안 되지?
어.
오는 건 그냥 치는 거지 뭐 어떻게. 올려줄 수는 있어.
아, 현서도 진짜 빵빵 친다.
올려줄 수는 있어.
저기에 포카리 같은 것도 있었다 아니야?
있다, 있다.
아이고 또.
내려. 드세요. 아, 넘어갔다. 몇 개째냐? 야! 내려! 때려, 때려. 때려, 이제 지금이야! 때려, 때려. 다 피해. 공에 뭐 칼 날린 거 아니에요? <laughs> 다 피해.
가방 왜 이렇게 무겁냐?
체력 고갈.
진짜 왜 이래?
도저히 마주칠 수가 없어. 잘 잡았다. 아,
스스로에게 화나는 중.
어. 그리고 경기하면 제일 화가 많이 나.
맞아, 맞아. 왜 이렇게 자꾸 되는 것 같아.
응. 나는 분명히 잘 친 것 같은데 안 맞아. 그럼 답이 없어.
공 잘 본 것 같은데.
어. 뭘로 해야 되는지 이걸 잘 모르겠어. 내가 방금 뭘 잘못해서 그러니까. 난 자꾸 딱딱으로 많이 맞거든?
맞다.
그 이유도 잘 모르겠어. 내가 뭘 잘못하는지.
좀 움직여, 움직여. 혼나는 중이네.
움직여라! <laughs>
저
유영이는 좀 섬세하게 움직이는 편이니까 또 이렇게 짜증 날 수 있거든. <laughs>
아, 전치 되게 지금 힘든 것 같은데.
어. 채 바로 들어!
그래, 채 드는 것도 중요하네.
어, 기혜야.
채를
스매시 때리고 채를 바로 들어. 그럼 다음 공을 또 받을 것 같아. 어, 지금. 너무 잘한다, 기혜 지금. 때리고 바로 들어! 그렇지. 아, 잘한다. 기혜가 또 level up 한 것 같다.
하면서 되게 많이 늘었어.
어, 기혜야 진짜 많이 늘었다. 때려. 와, 진짜 잘 때리지. 아, 좋아, 좋아.
클리어도 되게 잘 나간다.
오늘 기혜 너무 좋아.
클리어 진짜 잘 나가. 어떻게 저렇게 나가나?
잘 때리고 이제 스매시도 잘 때려서. 우리? 다음이야. 여기일 것 같아? 아, 바로, 바로 들어. 그렇지, 바로 들어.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해. 그렇지. 또 들어, 또 들어. 아우.
움찔했어.
야! 욕심이다! <laughs> 아, 뚫릴 뻔했다.
아, 타이밍 조금만 더 잘 맞았어요.
뚫릴 뻔했어. 어, 잘해. 훨씬 좋은 것 같아. 초보들 중에 엄청 좋은 편인 것 같아. 어. 아, 까비! 기혜야, 스코어가 몇이야? 어? 14, 4. 지연아, 여기가 몇인 것 같아? 아, 까비. <laughs> 나왔어, 나왔어.
내가 말아먹었어.
아, 귀여워.